근데 어두워야 좀 멋진데?
치워야겠다. 그래, 잘 보인다. 네, 아, 이래야 잘 보인다. 유튜브에 올려줄게.
넌 뭐하냐? 섬서구는 어디 갔냐? 근데 얘 왜 이렇게 커졌어 이제?
엄마 확대했으니까.
이마, 어, 우리 손바닥만 하잖아 이제.
확대했어, 확.
왜 이렇게 커졌어? 네 손.
봐봐. 이거는 축소. 응? 이건 축소. 이건 확대.
난 확대가 더 좋아.
축소, 확대.
확대가 더 자세히 보여. 어, 그만 그만 그만. 이 정도는 됐어 됐어.
아, 그래도 좀만 더 해줘. 됐어.
근데 진짜 조그마긴 조그마네. 우리 손보다 더 커졌어.
진짜 맛있게 먹네.
그래서 메뚜기가 식량 최고.
저 까만색 눈동자 돌아가는 거 봐.
엄마, 넓적배 사마귀 겉에가 겉에 속 안에는 겉에는 빨간색이지만 안에는 까만색이에요. 봐보세요.
응.
그리고 음, 넓적배, 특히 넓적배 사마귀 입속은 까매요.
배고팠나 봐. 근데 배고팠나 봐.
네, 며칠 동안 먹이를 안 줘.
아, 진짜?
네, 거의 이틀 정도.
어.
이틀 정도 먹이 안 녹아요.
사마귀는 사 일 동안 살 수, 먹이 없이 살 수도 있다는데.
밖에 엄청 더웠나 봐.
응.
땀이 둘이 그냥.
근데 그렇게 덥진 않아요.
이따 점핑파크 갈까?
네, 근데 한 몇 분이야?
어, 놓았다! 배불렀는지 놨어.
그러게.
아, 넓적배 사마귀는 엄마 근데 사마귀 앞자?
뭐야, 해치워, 해치웠어, 이 사마귀 그새?
앞, 어. 어.
아니, 아직 있어.
엄마 근데 있잖아. 넓적배 사마귀 있잖아.
응.
걔는 삼분의 일 초 만에 사냥을 한대.
아니, 음, 사마귀들 전부 다 이십오 초 만에.
아니, 이십오 초, 발견하는 시간은 이십오 초, 어, 사냥하는 시간, 발견하는 건 삼 분, 어, 사냥하는 시간 일 초, 삼분의 일 초.
얘 봐.
엄마 동영상 이제 보여줘.
기다려.
정말 다 먹은 건가? 다 먹었니? 어, 고개를
사마귀는 그냥 고개를 이렇게 좌우로 이렇게 돌려줘요.
자세히 봐봐.
엄마, 내가
가족 사진 찍는 것도 아니고.
이런 앞다리 한 번 잡히잖아요? 아무도 살아남지 못해.
너 쳐다봤어.
아니에요. 쳐다본 거 아니에요. 엄마가 기울어서 그래요. 이렇게 하잖아요.
어때요?
응. 이야,
옆모습이 진짜 멋있어.
멋있어?
왜 이렇게 등허리에 상처가 없었는데 왜 상처가 많냐면 내가 옛날에 레고 뾰족한 걸로 꾸며줬잖아요. 그것 때문에 다친 거예요.
아, 상, 어, 그럼 놓으면 안 되겠다. 그치?
네.
뾰족한 거.
하지만,
위험하네.
사마귀는
하지만 방충망 같은 건 돼요.
그렇지, 그렇지.
으아.
방충망
위협적이잖아. 아, 목욕하네.
목욕하는 게 아니라 앞다리.
앞다리 목욕.
앞다리. 앞다리 가시가 울, 음, 울퉁 울퉁하면 먹잇감이 다 빠져나가기 때문에.
음, 여기 봐봐, 여기. 여기 다리 봐봐. 다리 자세히 봐봐. 이걸로 봐봐. <gasps> 우와.
아무도 살아남을 희생자가 없을 듯. 이거
여기서, 야, 여기서 어떻게 빠져나와? 한번 잡히면 집게 같네, 그치?
아니 이쪽 이쪽에 한 번 잡히잖아요.
집게처럼 이렇게 잡는. 음,
사람도 엄청 아프대요.
음,
그럼 곤충은 희생자를 잃을 수도.
나
조심해.
게다가 얘는 작은 동물, 토, 토끼는 아니고 아, 어린 뱀, 쥐, 도마뱀 이런 것도 잡아먹는다고.
이런.
세상에 거미, 지네 이런 것도 잡아먹는다고요. 얘네들.
하지만 쥐는 아니
얘네들은
입 좀 봐봐. 입 뭐야, 이거 왜 이래?
쥐는
뭐가 이렇게 많아? 촉수야?
아, 촉수가 아니야. 입, 입이에요, 입.
입인데 뭐가 되게 기다란 것들이 많다.
곤충들은 원래 턱이나
음.
빠는 입이 있거든요.
어, 왜 쳐다봐?
네, 그건 진짜 빠는 입이 있거든요. 근데 이 사마귀들은 이렇게 해가지고 많이 씹을 수 있어요. 그래가지고 그냥 넘긴다고 꿀꺽 삼키고.
어,
죽처럼 해가지고.
또 먹을 거 없나? 막 둘러보고 있어.
뭐야 저거 움직인다.
근데 형아들이 하나씩, 어, 뭐야, 이거 왜 움직여?
아니 엄마 움직인다.
죽었는데 이거 왜 움직여? 어, 뭐야, 왜?
몰라 몰라. 뭐야. 완전 엄마가 기여하던 희생자가 사라졌다.
신경이 살아있나?
네, 신경이 살아있어요.
엄마, 곤충들은
뇌 쪽은 아니 뇌 쪽은 안 먹었으니까 신경은 살아있겠죠.
엄마, 곤충들은 막 신경 이런 거가 끊겨도 뇌만 있으면 살아있어요. 바퀴벌레도 그러다니까요. 바퀴벌레는 몸도 없지 머리만 일주일 버틸 수 있대요.
음, 너무 싫어.
일주일을.
얘 이제, 어, 움직여! 웬일이야!
몸통이 없는데 움직여. 왜 저래?
귀신이 공란 노릇이구만.
그러나 귀신이 고칼 노릇이다.
귀신이 고칼 노릇이구만.
어디서 그런 말 들었어?
꽃할망.
아! 거기에 이런 말이 나와? 헉, 놀랬어, 사마귀.
아, 근데 섬서구 메뚜기 머리 뭐야? 움직이잖아.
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그거 해야지. 구독, 좋아요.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아니지, 너 하는 거 뭐야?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헌터빵이요.